안녕하십니까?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입니다. 저의 유튜브 채널입니다. 유튜브 채널에 저의 프로필에 소개 영상 비디오고요. 그 밑에 최근 계속 업로드하고 있는 영상들, 그리고 저의 채널에서 최근 가장 인기 높은 콘텐츠들이 이제 조회수와 함께 이렇게 순서적으로 업로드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의 콘텐츠가 이 칠만 팔천의 조회수까지도 있네요. 두 번째가 오만 육천, 그리고 사만 칠천, 사만 삼천, 삼만 이천, 그리고 하단에 사 차 산업혁명, 그리고 스마트 교수법, 그리고 사자성어, 유튜브 활용 등의 이제 카테고리별로 다시 영상이 업로드 정리되어 있죠. 이런 경우 이제 좀 더 구독자들의 저의 채널에 왔을 때 좀 더 이 정리된 이런 카테고리에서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이러한 편리함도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러한 편리함에 좀 더 구독자들의 편리함을 높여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 즉 이제 화질의 이 선택을 자유롭게 이제 선택하고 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로드된 이 영상이 저품질, 저화질의 영상은 유튜브 시청자가 고화질로 변경하여 볼 수는 없죠. 그러나 기존 고화질로 업로드된 이러한 영상을 유튜브 시청자가 사용 방법을 이해하지 못해 저화질로 시청한다라고 한다면 난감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고화질로 업로드 되어진 이 포케이 영상과 같은 고품질의 영상 시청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방법, 간단합니다. 이제 크롬 계정인데요. 크롬 브라우저에서 하나의 영상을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어보고 나니까 제가 올린 영상의 화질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수정해서 본인의 이 크리에이터 쪽으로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로 들어가서 동영상을
여기에 하단에 설정 부분이 있습니다. 이 설정 부분을 눌러주면 이 제일 밑에 품질 눌러보면 칠백이십 픽셀의 에이치디급, 그리고 사백팔십 픽셀, 삼백육십, 이백사십, 백사십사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클릭을 하면 모든 동영상의 부분이 한눈에 이렇게 다 보일 겁니다. 자, 이렇게 한눈에 보이죠?
이럴 때 제가 칠백이십 픽셀의 에이치디급으로 올렸는데 구독자인 시청자가 예를 들어서 사백팔십의 이 저화질의 픽셀로 시청한다 라고 한다면 지금 여기 화면에 보시다시피 텍스트가 잘 인식이 안 되죠.
여기에서 이제 영상 한 개씩 클릭을 해서 어, 카테고리에 이렇게 넣어주면 되어지는 부분, 좀 전에 말씀드렸죠? 여기에 이제 메인 화면에 이 카테고리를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그래서 반드시 이제 업로드해 놓은 영상의 화질 정도로는 시청해야 되지 않을까요?
메인 화면에 이제 카테고리를 추가를 해보려면 저의 유튜브의 메인 화면을 들어가서 보시면 상단에 채널 맞춤
여기서 품질 가보면 자동으로도 돼 있고요. 아니면 품질을 칠백이십으로 이제 업로드한 영상의 화질로 선택하면 지금 제가 캡처 레코딩한 저의 유튜브 채널의 이 해상도를 그대로 시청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설정이 있습니다. 이 채널 맞춤 설정으로 들어가서 채널 맞춤 설정에 이제 클릭하고.
상당히 좋지 않나요? 근데 여기에 이제 크롬 브라우저가 아닌 혹시 엠에스의 익스플로러 브라우저에서 시청을 한다 라고 한다면 약간의 어, 제한점이 있습니다. 지금과 같이 익스플로러에서 비디오에 시청이 되지만 크롬 브라우저에서 이제 시청을 하는 경우, 즉 이제 원하는 화질에서 선택적으로 볼 수가 있었지만, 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엠에스 익스플로러 환경에서 시청하는 경우에는 시청의 이 결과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즉 이제 구글의 크롬을 통해 시청할 경우 어 이제 포케이가 아닌 투케이 영상의 이천백육십 픽셀의 영상도 시청할 수 있지만 엠에스 익스플로러 환경에서는 고해상도 포케이 영상이라도 이제 그대로 포케이로 보여주는 것이 아니고 천팔십 픽셀의 영상으로 제한을 시키고 있다라고 하는 거. 그 이유는 뭘까요? 아마 이제 크롬 브라우저의 서비스를 타 서비스 엠에스 익스플로러 대비 경쟁력을 갖추도록 유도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결국 유튜브에 고해상 영상을 즐기고 싶다면 익스플로러 브라우저가 아닌 크롬 브라우저에서 서비스를 시청하라 라고 하는 이러한 전략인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루 일상에서 유튜브의 채널을 다양한 지식의 채널로 우리가 이용하고 있는데요. 이용하는 부분에서의 업로드한 영상의 이 화질을 우리가 선택적으로 우리가, 어, 볼 수 있다라는 것도 참 편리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